자, 이제 진짜 찍막이에요. 여기서 이제 딱 걸리면은 바로 그냥 인정하고, 자, 도전. 진짜 찍막. 제발 부탁합니다. 아사신만 안 걸리면 돼. 다른 거 다 재밌게 할 수 있어. 자, 슛! 이제 진짜 몰라. 아사신만 안 걸리면 된다. 야, 이거 뭐 아니면 도다. 정파 자객? 예니체리. 오케이, 아사신 다 떨어졌고. 하수, 예니체리, 역사, 자객. 에이, 증오족을 하고, 아이, 설마. 증오조는 안 걸리지? 나는 안 걸리지? 증오조는 안 걸려. 증오조는 안 걸려. 어? 어? 와! 정파 자객? 정파 자객. 아, 오히려 좋아. 다음에 키우면은 쭉 육성할 수 있어. 너무 즐겁다. 자객은 또 처음 해보네. 이번에는 허리띠가 없기 때문에 환기령을 바로 써야 되지 않을까? 아면살수한테 이제 배우면 되죠. 스킬은 조자객으로 할 거예요. 손톱을 쓰는 친구로. 처음에 배우는 거는 이제 용화각진. 기가 막히네. 정말 하찮다. <laughs> 지금 이 친구는 이제 현경까지 가야 돼가지고, 아, 갈 길이 멉니다 진짜. 야, 경험치 안 오르는 느낌이다. 확실히 허리띠 차이가 커. 이제야 레벨인데. 초반에 그래도 이거 허리띠 있으니까 다행이네. 100%짜리. 태세에서 또 폭업을 해봅시다. 누가 보면 맘루큰 줄 알겠어. 여기서 딱 30까지만 올리고 조각 맞춰가지고 1업을 하는 거지. 31을 찍고 청염깨불이를 잡으러 가면 된다. 29레벨. 대화하다 보니까 어느샌가 졸업 레벨이 다가왔구만. 30레벨. 그럼 조각을 일단 맞춰봅시다. 96레벨, 오케이. 31레벨 찍. 왠지 남캐는 뭔가 정이 안 가네. 또 이런 게임은 역해야 국룰 아니겠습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됐네. 아, 드디어 됐네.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벗고 그냥 했으면 됐는데. 이게 귀찮아가지고 말이야. 자, 기린지옥으로 가봅시다. 여기에서 아마 제가 청염깨불이를 봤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보 자동 반복 해놓고, 저거 채널 바꾸면 풀릴 수도 있거든요. 네, 해놓고 계속 그냥 청염깨불이만 잡아주면 된다.
경험치 나쁘지 않죠? 다우님, 기호는 담가 먹다 못해 소스에 절여가지고 드시는데 디아는 찍어 먹는 것도 싫어서 혀만 대고 뱉는다는 풍문이. 어쩌면 그렇게 디테일한 루머가 돌까? 기혼이 지금 찍먹하고 있는 거예요. 혀만 살짝 담가가지고. 노어리띠로 현경까지 24시간 하면 며칠 걸리는지 궁금하다고요? 그 실험을 결과를 보기 전에 사람이 죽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대로 은퇴할 것 같은데요, 인간이? 근데 또 10월 업데이트 때는 나오지 않을까, 허리띠? 벌레밤인가? 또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러던데. 미래의 일은 나중에 생각하죠. 그건 맞지. 미래의 일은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지금의 나는 그냥 청양개구리 전보나 그냥 평온하게 하면 된다. 야, 이거 놀랍게도 스킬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평타가 아니야. 자, 레벨을 어느 정도 올리고 왔으니까 스킬을 좀 배워봅시다. 피격 피벽 배워주고. 자, 그럼 스킬이 좀 많이 생겼어요. 여기서 바로 찍는 거. 일단 뇌진격동. 이렇게 하면 되나? 오케이. 이대로 가봅시다. 야, 뇌진격동을 배웠어요. 자, 정파로 파벌을 선택해봅시다. 야, 이거 사타견 잡는 거 이렇게 안 오른다고? 역사할 때랑 차이가 너무 큰데? 퀄리티 차이가. 망구석 터졌고요. 그래. 그렇지. 이거지. 이거라도 해줘야지. 아, 아. 이게 다 영충각이 없어서 그래, 이거. 2단 점프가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다고님 때문에 꿈에 영친각 나왔어요. 세상에나. 그런 악몽을? 하긴 내가 좀 과하게 좀 오디오에 영친각을 많이 넣긴 했어. 미안합니다. 본의 아니게. 야, 자면서도 귀혼의 세계에 들어가셨다. 야, 무섭네요. 귀혼 악귀가 또 거기로 갔구만. 모쪼록 육체 주도권을 하루빨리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레벨업 좋아요. 야, 서멀기 하나 나왔네. 이거는 하고 가죠. 인간적으로 이거 한 칸은 채워줘야 될 거 아니야. 찝찝해서 안 되겠어. 바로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자, 스킬을 계속해서 배워봅시다. 열심히 렙업하고 왔으니까 풍운내겨. 네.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뒤로 빠진 다음에 내진격동을 다시 가. 야, 이거 때리고서 빠진 다음에 내진격동을 다시 긁기. 완벽한 메커닉 이렇게 쓰라고 만들어진 스킬이구만 보니까. 이리 와. 연충각 드디어 배웠습니다. 이거 바로 마스터해. 레벨 슬슬 잘 오르죠 이제. 좋았어. 오늘 생탑 진입할 것 같은데? 라이브 중에 생탑만 진입해놓으면은 그러면 성공적이야. 자, 여기서 아귀 전보를 좀 해봅시다 이제. 점멸 걸리냐? 야, 여기서 점멸 걸리는 거는, 야, 이거는 캐릭터 마팅이 제대로 갔는데?
야, 이거는, 야, 여기서 여기로 이동했으면 다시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대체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걸까, 이 친구는? 오케이, 60레벨 됐어요. 자, 이제 혼무기 껴주고, 야채구 껴주고. 괜찮아. 망부석 데미지 나오네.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자기령이요? 아, 자기령 못 갔네. 아, 중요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눈이 아주 매의 눈이었어. 자기령도 넣어줘요, 이제. 이제 나는 좀 더 나아진다. 경험치가 좀 더 들어오니까. 그러면은 환기령하고 자기령 둘 다 들어왔죠, 지금? 좋습니다. 태아노군의 가르침. 이거 바로 해야죠. 태아무공을 또 해야 되니까. 가기 전에 스킬을 또 배워봅시다. 닌자가 됐어요, 이제 닌자. 닌자. 천진태격. 공기를 가르는 날카로운 검기를 사방으로 흩뿌리는 무공. 좋아요, 좋아요. 딱 봐도 좋아 보여. 아, 이제야 슬슬 또 이제 자객하는 맛이 좀 나는구만. 이게 닌자지. 태아무공까지 완료가 됐네요. 그러면은 이제 태아를 시킬 수 있어요. 아, 그나마 낫습니다. 사거리 짧은 스킬 두 개로 굴리다가 정상적인 거 하나 들어오니까 너무 좋네. 야, 우렁각시 좀 잘 오른다. 벌써 또 1업 할 것 같아요. 레벨업 좋았고요. 근데 사냥 자체는 재밌는 것 같아요. 암기였으면 훨씬 편했겠지만 뭐 저도 그냥 나쁘지 않은 느낌? 야, 이펙트는 멋있네. <laughs> 이펙트 보소. 버프가 풀린 건 아니겠지? 아, 72레벨 드디어 용화흑진 태화를 누를 수 있게 됐어요. 아, 너무 즐겁다. 오, 사람, 물이 생겼어. 아, 이거지. 이거지. 아, 근데 일단 북도하빌 실패했네. 야, 말안전보 할 때 사람 있는 거 이거 귀하다. 이거 귀하다 진짜. 이걸 못 때린다고? 야, <laughs> 이리 내려와봐 너. 어? 기원가는 북도하빌 자 간다. 어? 오케이. 북도하빌은 실패했지만 용화흑진을 태워왔어. 이리 와. 이리 와. 자, 늦게 한번 볼까? 그렇지. 긁어버리죠 그냥. 3만 든다 3만. 이거지. 이게 닌자지. 아, 못하셨구나. 자, 75레벨이 됐고 저는 이제 3조고를 잡으러 가야 돼요. 그 구간이 와버렸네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 태화도 됐겠다. 천진태격이 또 이렇게 날라다니는 3조고 잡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병손실 나면 안 되는데. 오케이, 레벨업. 아, 일단 마을 가자. 드디어 공격 무공을 하나 배울 수 있게 됐어요.
해조일성. 바람을 끌어모아 올려치면서 쏘아보내어 상대 급소를 노리는 무브. 바로 배워. 나쁘지 않은데요? 뭐 행복형까지는 아니지만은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점프해서 못 쓰는 게 조금 불편하네. 나도 모르게 계속 점프하면서 쓰게 되는데 데미지는 괜찮아요.